전체 철길 노선 가운데 무려 팔십육 퍼센트가 지하 터널로 만들어지는 고속화 철도망이 있습니다. 바로 서울 용산에서 강원도 춘천까지 연결된 철길을 동해 속초까지 연장하는 동서고속화철도입니다. 새로 설치되는 철로의 길이는 구십삼 점 칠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화천과 양구, 인제를 지나 백담과 속초 등 다섯 개의 정거장이 설치됩니다. 동서고속화철도는 특히 그동안 철도 교통 혜택을 누리지 못했던 화천과 양구, 인제에도 처음으로 기차역이 생긴다는 점에서도 의미가 큽니다. 동서고속화 철도가 개통되면 춘천에서 속초까지 삼십구 분, 서울에서 속초까지도 구십구 분 만에 연결됩니다. 자동차 외에 처음으로 철길로 가는 노선으로 이동시간은 기존 세 시간 십오 분에서 한 시간 반이나 단축되는 겁니다. 경춘선과 연결되는 동서고속화철도가 개통하면 서울 용산역에서 속초역까지 환승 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국토의 동서를 가로질러 서울과 속초를 연결하는 고속열차인 셈입니다. 전구간 착공에 들어간 동서고속화철도는 오는 이천이십칠 년 개통이 목표입니다. 문제는 해당 구간의 공사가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동서고속화 철도는 백두대간 지하를 관통하는 노선으로 공사 난이도가 매우 높습니다. 특히 백두대간 중심을 통과하는 칠공구는 물론 의암호 수중 밑을 통과하는 춘천 일공구가 동서고속철도 전체 구십삼 점 칠 킬로미터 구간 가운데 최고 난이도 구간으로 꼽힙니다. 해당 구간에는 최신 터널 굴착 방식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환기구를 통해 지하에 길이 백삼십 미터의 그리퍼 티비엠이 투입됩니다. 원통형 회전식 터널 굴진기인 티비엠은 한 달에 최대 삼백 미터를 파고 나아가 지하터널 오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을 뚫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삼조 원이 넘는 대규모 사업비가 투입되는 강원동서고속화철도. 서쪽으로는 호수 아래를, 동쪽으로는 산과 계곡 지하를 뚫고 거대한 국토 동서 횡단축이 탄생될 전망입니다. 극강의 공사 난이도에도 불구하고 세계 최고 수준인 우리나라 토목 기술을 활용해 철도망 구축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기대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그림. 지금까지 춘천 속초 동서고속화철도 노선 계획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